지금부터 태구민 태영호 선거대책위원회 해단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참석해주신 여러분께서는 모두 일어서서 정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한 경례.
앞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춰 1절만 제창하겠습니다.
이건 저거 들었다 놨다 하면서 돌리면 되는 거예요. 돌려가지고 확대하고 이거는 높이는 좀 낮춰서.
다음은 순국 선열 및 호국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선거대책위원회 김병수 선거사무장의 선거 경과보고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병수 사무국장입니다. 반갑습니다. 태구민 태영호 후보께서 당에서 공천을 받아서 4월 15일 당선되기까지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2월 27일 태영호 태구민 후보께서 강남갑 후보로 우리 미래통합당 후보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3월 4일 예비후보로 등록을 하였고 3월 4일 곧바로 선거운동을 개시하였습니다. 이거는 예비후보 선거운동입니다. 3월 10일 선거사무실을 열어갖고 3월 18일 선거사무소 오픈데이를 하였습니다. 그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3월 25일 정식으로 후보를 등록하여 4월 2일 13일간의 선거운동을 돌입하였습니다. 4월 15일 투표율 62.37%의 높은 투표율 가운데서 태구민 후보 58.4%, 김성곤 후보 39.6%로 태구민 후보의 당선이 확정되었습니다. 함께해 준 당원 당직자 지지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네, 다음은 태구민 선거대책위원장이신 박관용 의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참 태영호 후보를 당선시키느라고 고생하신 여러분들에게 제가 먼저 의장으로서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수고 많았습니다마는 태영호 후보의 인물이 원체 출출했고 대북 정책의 전문가로서 통일의 전선인으로서 여러분 이 많은 국민들이 이렇게 뽑아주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저는 이번 선거에서 가장 중요한 지역이 이 지역이었고 가장 훌륭한 인물을 뽑았다고 여러분에게 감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국회에서 남북국회회담 대표를 하고 남북통일위원장을 하고 외교통일위원장을 하는 동안에 북한을 소상히 아는 전문가가 없었어요. 사실 문제점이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태영호 의원이 국회의원이 당선되면 대북 정책을 수행하고 만드는 과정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강남 여러분들의 선택은 대단히 훌륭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정치를 이제 은퇴를 했습니다만은 태영호 의원이 국회에서 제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후원의 역할을 하겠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은 계속해서 지원을 해서 큰 정치인으로 만들어서 통일의 선구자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계속 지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아시겠습니다만은 저는 국회에서 통일위원장을 했고 남북 국회회담 대표를 했고 평양에 몇 번 가서 김일성이도 만났습니다. 나는 아무리 봐도 아무리 우리 같은 민족이라 하더라도 북한 이 나라는 오래 갈 수 없다. 언젠가는 통일할 수밖에 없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늘 살아온 사람입니다. 나는 태영호 탈북할 때 아, 이제는 통일이 다가오겠구나. 이제 뭔가 소망이 비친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북한에서 탈북한 사람이 남쪽 국회의원이 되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전 세계는 어떻게 생각하며 이 내용을 아는 북한 주민들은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이것은 바로 선거운동이 아니라 통일운동이었다고 제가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태영호 공사의 그 영리한 머리와 똑똑한 의지로 봐서 국회에서 통일운동의 최선구자가 될 것이고 큰 역할을 하리라고 기대합니다. 국회의원이 힘을 내고 열심히 일할 수 있는 데는 주민 여러분, 지지하는 동지 여러분들이 열심히 후원을 해주셔야 됩니다. 저는 육선을 하고 남북국회회담 대표를 하고 국회의장을 하고 끝났습니다. 지금도 생각하면은 나를 지지했던 국민 여러분 때문에 내가 이걸 잘할 수 있었구나. 이런 생각으로 늘 지역에 잘 다닙니다. 이 오늘 또 제 후임인 국회의장 김영호 의장이 또 왔습니다.
사실은 우리 이제 뭐 나이도 들고 국회의장까지 했으니까 별로 이제 뭐 딱 다니지는 않습니다만은 태영호 공사의 당선 소식을 듣고 정말 강남 사람들 훌륭하구나. 태영호 의원 잘 알 겁니다. 인물도 좋고 머리도 좋고 북한 문제 잘 알고 똑똑한 국회의원이 하나 탄생됐습니다. 여러분 이런 분을 선택한다고 고생하신 여러분들에게 정말 후원회장으로서 감사하다는 인사를 다시 한번 드립니다. 우리 태영호 의원에게 열렬한 박수를 보내서 훌륭한 정치인이 되기를 한번 기대해 봅시다. 여러분 훌륭한 선택해 주신 데 감사를 드립니다. 간단하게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태구민 선거대책위원회의 후원회장이신 김영호 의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리에 섰지만 저는 죄인된 심정입니다. 선거에서 태영호 후보는 승리했지만 저는 죄인된 심정입니다. 죄인된 심정에서 무슨 말씀을 제가 더 드릴 수가 없겠습니다. 이 선거 쓰나미 속에서 태영호 후보는 살아남았습니다만 많은 분들이 꿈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했겠습니다만 저의 심정은 간간히 찢어지는 것 같습니다. 태구민 후보 영입했을 적에 많은 국민들은 환호했습니다. 이 당에 새로운 희망을 걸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잠시 연이어서 영입에 실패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제건설을 일으켰던, 그리고 경제 현장에서 땀 흘리며 이루었던 많은 경제학자들, 교수들, 기업인들, 실업인들 모두 영입에 실패했습니다. 우리나라 외교 안보를 위해서 불철주야 수고하셨던 국군 장성들, 대사들, 외교관들 영입도 거의 몇 분 빼고는 실패했습니다.
저희 능력이 모자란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에 대해서는 제가 큰 죄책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 태영호 검사가 그 못다한 분들의 역할까지 해야 되는 그런 책임까지 이제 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당을 참가하기를 왜 주저했는지 그 선거 결과를 놓고 저는 뼈저리게 또 한 번 느낍니다. 그러나 태구민, 태영호가 왔기 때문에 저는 희망을 가집니다. 다 폐허가 되고 쓰러져 갔지만은 장미꽃은 피울 수가 있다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저는 한 달 반 후면은 여러분이 선출해 주신 이 태구민, 이제는 당당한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이 됩니다. 그리고 이 태구민은 그때쯤이면 태영호라는 본명도 찾게 됩니다. 북한과 대한민국에 울리는 경종과 그 울림은 매우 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태영호 당선인을 영입할 적에 저에겐 꿈이 하나 있었습니다. 꿈이 있었습니다. 그 꿈은 무엇이냐면은 태영호가 강남구민의 선택을 받은 대한민국의 당당한 국회의원으로서 유엔 총회, 유엔 무대에 서서 대한민국의 통일 문제와 북한의 인권 문제를 당당하게 전 세계 국민을 향해서 말하는 그 순간이 이 4년 안에 반드시 올 것이라는 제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 태영호 의원은 실현하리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과 북한의 새로운 차원에 있어서의 통일의 시대가 태영호로부터, 이 강남 국민으로부터 사랑받는 태영호로부터 반드시 실현한 날이 이 4년 안에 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태영호를 선택해 주신 강남구민 여러분, 위대한 강남구민 여러분, 이처럼 이번에 아주 절벽 같은 데서 여러분들은 태영호를 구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이 대한민국을 구해 주셨습니다. 강남구민의 자존심이 대한민국을 살려내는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존경하는 박관용 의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정계에서 은퇴하고 있습니다만은 태영호와 강남구민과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가 성취되는 그때까지 제가 할 수 있는 미력이나마 최선을 다하겠다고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태영호를 당선시킨 강남구민, 이 위대한 강남구민 여러분, 또 선거종사원 여러분에게 감사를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신임 회장님 감사합니다. 이제 태구민 태영호 당선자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정말 위협한 점도 많고 부족한 점도 많은 저를 이번에 대담하게 믿으시고 저를 선택해 주신 데 대해서 저와 제 아내가 여러분들께 정말 깊은 감사의 뜻을 드리면서 이렇게 큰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태구민 태영호 당선자가 여러분께 큰 절을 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은 저는 그날 선거날 이제 개표하면서도 이상하게도 또 우리 이 강남 갑 이 선거함은 제일 마지막까지 이제 계산이 되지 않아서 정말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저는 지켜보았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제가 여기에 3월 4일 날 강남에 이제 도착해서 예비후보로 등록하고 이 선거사무소를 이제 잡고 오픈할 때까지만 해도 저는 확신보다도 두려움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은 다 여러분과 제가 이렇게 서로 익숙한 이런 모습이지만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이 강남에 아는 사람이라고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예, 한 명도 없는 사람이 제가 여기 와서 과연 이분들이 나를 뽑아줄 수 있을까? 또 내가 본 강남 이 모든 거리와 거리는 큰 도로와 높은 건축 건물, 싱싱 달리는 이 승용차 대열을 보면서 야, 과연 북한 출신이 나를 이 사람들이 뽑아줄까? 나는 여기서 역대적으로 보면 서울대 졸업과 이런 화려한 스펙 가진 분들만 뽑았는데 나같이 북한 경력을 가진 사람이 어떻게 될까? 정말 두려움이 많고 있어서 이 사무소를 열었는데 사무소를 연 순간부터 저는 부쩍 힘이 생겼습니다. 여기 다 여러분들이 계시지만은 정말 많은 분들이 그저 매일 사무소에 와서 저한테 고무하고 격려하고 이렇게 해서 걱정하지 말라. 강남 국민들이 꼭 뽑아줄 것이니까 외로워하지 말라고 주고 이렇게 고무를 주실 때 저는 막 순간에 이제 힘이 났습니다. 예. 어제 제가 당선 인사를 영동시장하고 도곡시장, 그 다음에 도산공원에 갔습니다. 가서 거기에 지난 제가 선거활동을 할 때 찾아다니면서 한 분 한 분 보고 제가 간절히 부탁했습니다. 이 태구민 태영호 앞으로 꼭 잘할 수 있으니 제발 좀 믿어주세요. 뽑아주세요. 라고 인사드리 부탁하고 어제 제가 당선된 다음에 또 찾아갔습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이 저를 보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그때 자기가 여기 왔을 때 우리가 뽑아준다고 우린 태영호 태구민 누군지도 모른다. 그러나 당신이 죽음을 무릅쓰고 자유와 시장경제를 찾아서 여기 왔다는 그 한마디에 우리가 그때 뽑는다고 이야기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약속을 지켰다. 이제부터 우리는 약속을 지켰으니 태영호 태구민이 이제부터 약속을 어떻게 지키는가 우리는 지켜볼 거다. 예. 예, 그러면서 우리가 다 지켜보고 있으니 정말 이제부터 사명감을 가지고 잘해라. 그러면서 그분들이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그겁니다. 여기 이 지역에서 태영호 당신은 당선돼서 좋겠지만 우리 마음은 상당히 정말 우울하다. 전 지역에서 이제 우리 보수가 지었지만 그러나 우리는 여기에서 당신을 태영호 태구민 후보를 당선시킨 데 대해서 정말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문제는 이제부터 태구민 태영호 후보가 어떻게 우리의 그러한 선택에 보답하는가 우리가 지켜볼 것이니까 정말 잘하라고 이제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여기 오셨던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손잡고 여러분 저를 뽑아주세요라고 할 때 그 초심을 잊지 않고 앞으로 제가 열심히 정말 저를 지켜봐 주십시오. 제가 열심히 제 힘자랑껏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70여 년 동안 우리 이 대한민국을 오늘과 같은 이런 나라로 일도 세우고 또 우리가 굳건히 믿고 있는 그러한 자유와 민주주의, 시장경제, 이 헌법을 지키고 이 헌법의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조금 죽음을 무릅쓰고 용기를 내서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저는 도대체 어느 정도의 격차로 이길까라고 저는 마음이 조마조마했습니다. 이번에 여러분들이 후보로 우리는 다른 데서는 안 나왔지만 우리 강남에서만은 거의 20% 상당한 격차로서 우리가 이겼습니다. 이것은 우리한테 이 나라에 우리 헌법을 수호하고 우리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키려는 이 자유세력 또 시장경제의 힘이 아직도 살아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저와 여러분이 힘을 합쳐서 다시 우리가 일어선다면 이 나라를 지킬 수 있고 우리는 이 땅에서 반드시 자유, 우리 우파 세력을 다시 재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그런 지지와 격려에 저는 힘을 얻고 이제부터 새 출발을 하겠다는 걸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면서 앞으로 저의 그런 이제 행보와 저의 활동에 여러분들의 계속되는 지지와 격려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만일 제가 조금이라도 잘못하는 것이 있으면 제 이제 사무소를 이제 임차 그 지하철 가까운 데 열어갑니다. 일요일마다 저는 꼭 와서 사무소를 지켰으니까 꼭 제가 저를 찾아와서 잘못하는 것이 있으면 채찍질하고 따끔히 조언도 주시고 해서 제가 오늘의 이 초심을 잃지 않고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갈 수 있도록 여러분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태구민 선거대책위원회 총괄 본부장이신 성중기 서울시 의원의 구호제창이 있겠습니다.
저는 연호하시지 마십시오. 제가 부끄럽고요. 저보다는 우선 아마 지금 이 순간까지도 준비하고 계신 우리 구의원님들이 아마 여러분들 속에 계신 것 같은데 전인수 의원님 어디 계세요? 예, 좀 손을 흔들어, 예, 좀 나오십시오. 저기 최남일 의원님, 이재진 의원님, 나오는데 시간 걸리니까 손을 흔들어 주십시오. 여럿이 기다리시니까. 최남일 의원님, 이재진 의원님, 엄호수님 의원님, 우리 지역의 네 분의 의원님과 저는 3월 2일부터 오늘까지 숨가쁘게 달려왔습니다. 무엇보다도 6만 324분의 위대한 선택이 오늘 이 자리를 있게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선거 기간 중에 제가 꼭 당선시켜야 되겠다라는 의욕이 앞서서 여러분 한 분 한 분한테 상처가 되는 행동을 하시지 않았나 조심스럽게 진단해 봅니다. 혹시 그런 일이 있더라도 오늘 이 시간을 계기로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 주십시오. 저는 저와 우리 구의원님은 태영호라는 큰 자유수호를 향해 달리는 큰 배를 타고 여러분과 함께 자유수호를 반드시 강남으로부터 거대한 물결을 일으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제가 우리 후보님이 처음부터 지금까지 하던 구호가 있습니다. 저 앉아 계신 자리에서 제가 구호 제창하면은 딱 주먹을 쥐시고 여기 있습니다. 여기.
제가 이걸 할 겁니다. 이걸 보시고요. 제가 살리자 그럼 강남경제, 지키자 대한민국, 힘내라 태구민을 이제는 태영호로 하시면 됩니다. 태영호. 태영호를 세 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연습이 필요 없으시겠죠? 살리자! 강남경제! 지키자! 대한민국! 힘내라! 잠깐만, 저 안 봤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게 NG가 되면 저 방송에 촬영하는데 아까 그건 없던 걸로 하고 다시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살리자 강남경제, 지키자 대한민국, 힘내라 태구민을 할까요? 알겠습니다. 자, 살리자! 지키자! 힘내라! 태구민! 태구민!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말 바쁘신 와중에도 태구민 당선인의 당선을 축하해주기 위해서 참석해주신 선대위 관계자 및 당원 동지, 지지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태구민 당선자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을 잊지 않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많이 참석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태구민 선대위 해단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